광석교회 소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어요? 네, 벌써 구월의 둘째 주입니다. 시간 참 빠르죠? 우리 친구들 어, 아프지 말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예배 드리길 바랄게요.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함으로써 구월 십이일 둘째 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어, 오늘도 어, 지난주 오엑스 퀴즈 정답과 해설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문제였습니다. 육육삼구이칠은 각각 무엇을 의미하는가? 네, 육육은 성경의 총권수, 그 다음에 삼구는 구약의 권수, 이칠은 신약의 권수를 의미하죠. 네, 거의 다 맞았던 것 같아요. 두 번째 문제. 그러면 일육공공사공은 각각 무엇을 의미하는가? 네, 이것도 일육공공은 성경이 이제 쓰여졌던 기간, 그 다음에 사공은 딱 사십 명이라고 정할 수는 없지만 대충 이제 대략적으로 봤을 때 사십 명이 성경을 썼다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네, 다음에 삼 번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통해 인류의 죄를 구원하셨는가? 네, 모두 다 잘 알고 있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죠. 네, 사 번 문제. 성경을 쓴 저자와 직위, 지역을 한 가지 이상 쓰시오. 네, 이거는 어, 많이 못 썼던 것 같아요, 친구들이. 쓴 저자, 예를 들어서 한 명씩만 쓰면 돼요. 뭐 마태, 그 다음에 마가, 누가, 뭐 요한, 바울도 있겠고, 그리고 그 직업은 다양했죠. 의사도 있었고, 세리도 있었고, 뭐 군인도 있었고 많았습니다. 그 다음에 지역을 한 가지 이상 쓰시오. 지역은 어, 뭐 예루살렘이라든지 아니면은 법무섬이라든지 이렇게 뭐 등등 아주 다양하죠. 다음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땡땡으로 마귀를 물리치셨다. 뭐였죠? 네, 바로 말씀이었죠. 네, 말씀으로 마귀를 물리치셨습니다. 그럼 오늘의 오엑스 퀴즈 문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지난주에 배웠던 성경의 두 인물의 이름은 무엇이었을까요? 지난주에 우리 좀 생소했던 인물 두 명 배웠었죠? 누구랑 누구였죠? 힌트, 한 명은 술 맡은 관원장의 역할을 했었고 또 한 명은 율법학자였습니다. 자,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간 곳은 어딜까요? 초성 힌트 드릴까요? 초성? 어, 비읍, 리을, 아니다. 비읍, 비읍, 리을입니다. 비읍, 비읍, 리을.
자, 삼 번 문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귀환한 후에 제일 먼저 했던 작업은 무엇이었을까요? 아까 그 인물 중에 한 사람의 꿈이기도 했습니다. 네 번째 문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간 그곳에서 기도하자 하나님께서는 땡땡땡의 기도를 기억하시고 백성들의 기도에 응답하셨다. 지난주 설교 때 전도사님이 한번 본문을, 다른 구약 본문을 찾아서 읽었어요. 그 기도의 주인공이 누구였죠? 세 글자인데 세 글자 있는 사람은 여기 한 명밖에 없습니다. 거의 답을 알려줬죠. 자, 오 번 문제. 그럼 성벽은 며칠 만에 재건되었나? 성벽이 며칠 만에 재건되었을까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어, 문제가 조금 어려운 것 같으나 우리 친구들이 머리를 조금만 쓴다면 네, 바로 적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네, 오늘의 설교 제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슬기로운 제자 생활. 네, 슬기로운 제자 생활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 다 같이 읽어볼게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있는 자리에서 크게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과 같으리니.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네. 어, 반석 위에 집을 짓는다. 근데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은 지혜롭다. 이게 무슨 말인지 오늘 성경을 통해 또 배워보겠습니다. 그 전에 어, 한 가지 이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자, 여기 있는 두 사람에게는 꿈이 있었어요. 바로 멋진 집을 짓는 꿈이었어요. 이제 그들은 열심히 일을 하면서 이제 집을 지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모든 집 지을 준비를 마쳤어요. 가장 먼저 이 두 사람은 어디에 집을 지을지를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이 말을 했어요. 나는 넓고 평범한 반석을 찾아 나설 거야. 그리고 다른 한 명은 난 저 들판에 집을 지어야지. 이들은 이 두 명은 어떻게 됐을까요? 두 사람은 각자가 선택한 곳에 자기의 집을 지었어요. 이제 뚝딱뚝딱 기둥을 세우고 튼튼한 벽을 만들었어요. 이제 반짝반짝 햇살이 잘 드는 창문도 내고 멋진 지붕도 올렸습니다. 뒤뜰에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만들고 알록달록 예쁜 꽃이 있는 정원도 만들었어요. 사람들은 두 사람의 집을 보면서 부러워했습니다.
저기 언덕 위에 예쁜 집 좀 봐. 저기 들판에 있는 집에는 누가 살까? 정말 잘 지었군. 저런 집에 살면 얼마나 좋을까? 두 사람은 자신들이 지은 집이 마음에 쏙 들었어요. 두 사람은 정말 행복했습니다. 네, 그러던 어느 날 이제 부슬부슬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빗줄기가 굵어지더니 폭우가 쏟아졌어요. 막 우르르 캉캉 하면서 주룩주룩 번개가 치면서 거세게 내리던 폭우로 강물이 흘러 넘친 거예요. 그리고 그 강물은 두 집을 삼킬 듯이 덮치고 말았습니다. 거기에 이제 강한 돌풍까지 불어와서 순식간에 두 집을 휩쓸고 지나갔어요. 폭우와 넘치는 강물, 그리고 돌풍이 휩쓸고 간 두 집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언덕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은 큰 어려움에도 무너지지 않았지만 들판에 집을 지은 사람은 견디지 못하고 끝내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기에는 왜 반석 위에 언덕에 지은 사람의 집은 멀쩡하고 들판에 집을 지은 사람의 집은 무너졌을까요? 도대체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네, 건물을 지은 땅의 문제였습니다. 겉보기에는 두 곳 모두 좋은 땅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았어요. 언덕 위에 집을 지은 그 집은 반석이 단단하고 튼튼했지만 들판에 있는 집은 그 기반이 모래이기 때문에 비가 내리고 이제 돌풍이 불고 막 하다 보면 그 기반이 점점점 약해지고 끝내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언덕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은 이것을 알고 있었지만 들판에 집을 지은 사람은 그것조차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네, 이 이야기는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산상수훈의 이야기와 매우 비슷합니다. 네, 산상수훈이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 사람들을 모으시고 이제 산에서 설교를 하셨어요. 그래서 산상수훈이라고 합니다. 아주 유명한 설교죠. 그 중에서도 이제 마지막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을 오늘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이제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과 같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하셨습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세운 사람과 같으니 이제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고 풍랑이 일어도 이제 그 집은 무너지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 집을 반석 위에 세웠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나 내 말을 듣고서도 그대로 실행하지 않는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어리석은 사람과 같으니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서 그 집에 들이치면 단번에 무너지고 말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전도사님이 오프라인 예배 때에도 우리 친구들에게 늘 강조했던 것이 있죠. 그리고 앞으로도 강조하고 싶은 한 가지가 바로 행함이에요. 우리가 교회에 와서 설교를 듣고 기도를 하고 신앙생활을 하죠. 그러나 교회 밖을 나가서 월, 화, 수, 목, 금, 토요일 내 마음대로 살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내가 크리스천인지 나의 정체성도 잊어버리고 살다가 또 주일에 와서 그냥 습관적으로 예배드리고 이런 거 과연 의미 있는 걸까요? 네, 전도사님이 그렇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면 행함이 있어야 돼요. 이 행함으로 구원받는 것은 아니지만 행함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고 성경에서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행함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야고보서에서 말을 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야고보서는 다섯 장밖에 되지 않아요. 그런데 아주 신약의 잠언이라고도 말할 정도로 이렇게 실용성 있는, 우리가 삶에서 어떻게 크리스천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아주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한번 시간 날 때 길지도 않아요. 일 장부터 오 장까지 그 한 장 한 장이 길지도 않으니까 우리 친구들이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은 항상 공부할 때, 공부하기 전에 잠언 한 장과 야고보서 한 장을 읽고 시작을 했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공부를 할 때 한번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봐요. 그러면서 신약의, 아, 구약의 지혜서인 잠언과 신약의 지혜서인 야고보서를 한 장씩 매일매일 읽으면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분명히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반석 위에 집을 짓는다라는 것은 무엇을 뜻할까요? 네, 반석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 위에 믿음의 재료들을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으면 반석 위에, 즉 하나님의 말씀 위에 우리의 믿음을 쌓아가야 어떤 시험이 와도 어려움이 와도 흔들릴 수는 있으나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바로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은 어떤 사람을 뜻하는 걸까요?
모래는 반석과 대비되죠. 그러니까 반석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모래는 무엇이겠어요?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되는 것, 즉 마귀의 말, 이 세상, 이 땅을 뜻하겠죠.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시련이 왔을 때, 어, 고난이 왔을 때, 어려움이 왔을 때 무너지고 말아요. 왜냐하면 이 땅에 속했기 때문이에요. 그 집을 이 땅에 지었기 때문에 이 땅에 환난이 오고 이 땅에 시험이 오면 이 땅에 속한 그 집은 흔들릴 수밖에 없겠죠. 그러나 우리 반석 위에, 하나님의 말씀 위에 짓는 우리들은 이 땅에 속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이 땅에 집을 짓지 않았기 때문에 이 땅이 뭐 난리가 나고 어떻게 되든 우리는 영향을 받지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신앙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무너지지 않으려면 이 땅이 아닌 하늘의 집을 짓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오늘은 아주 짧고 굵은 말씀을 배워봤습니다. 산상수훈의 마지막 부분이라고 전도사님이 얘기를 했어요. 어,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 지혜로운 사람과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어리석은 사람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어, 겉으로 보기에 아름다운 집이라고 해도 그 기반이 모래이면, 즉 땅이 튼튼하지 못하다면 바람이 불 때 물이 새고 벽에 금이 가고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이 땅의 아름다움은 잠깐인데 그것을 보고 쫓아간다면, 결국 그 아름다움마저 사라져버린다면 우리에게 남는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겉으로 보기에는 평범해 보이지만 그 기반이 단단하다면 어떤 시련이 와도 무너지지 않고 끄떡없이 버틸 수 있는 거예요. 그것만으로도 잘 지은 집이다 라는, 튼튼한 집이다 라는 평가를 받으면서 그 집은 가치가 올라가게 되겠죠. 결국 가치가 높아지면 그것이 유행이 되는 거예요. 네, 우리 친구들이 겉으로는 평범해 보여도 보이지 않는 내면의 탄탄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이 가치 있는 것입니다. 평범함의 멋, 심플함의 멋을 유행시키는 우리 광석교회 소년부 친구들이 다 되길 바랄게요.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지혜로운 저희들이 되길 원합니다. 믿음의 기반을 잘 다져 이처럼 어려운 코로나 시국에 믿음 흔들릴 수 있으나 무너지지 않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광고가 있습니다. 어, 통통스쿨이 오늘부터 이제 시작을 하기로 했었는데 예정되어 있던 날짜는 오늘이었는데 코로나 사 단계가 시월까지 연장되면서 우리 친구들의 안전 또한 중요하기 때문에 시월 첫째 주에 개강하는 걸로 변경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실망하지 마시고 더 좋은 통통스쿨 기대하면서 시월 첫째 주에 많은 신청과 참여 부탁드릴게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시고 또 다음 주에 밝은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